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일상을 더 신나고 스마트하게 만들어주는 남성 라이프스타일 매거진 IMBOLDN Korea 에디터 푸네스입니다. 오늘은 IT와 담쌓은 문돌이에게 추천하는 데스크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한글이랑 워드 프로그램만 주구장창 사용해서 밥 벌어먹고 있는 대표 문돌이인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정말 유용하다고 생각되는 데스크 아이템 5개를 골랐습니다. 테크 제품도 있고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기지를 발휘하는 사무용품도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혹시 엘가토 스트림덱이라는 제품을 들어보셨나요? 여기에 원하는 기능, 평소에 많이 사용하는 단축키 같은 걸 적용해서 이 버튼을 누르면 적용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아마 스트리머분들께서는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을 물건일 겁니다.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위한 하드웨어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전문 업체 엘가토에서 만든 만큼 이 스트림덱이 스트리밍 방송을 할 때 엄청 유용하게 사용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스트리밍 방송을 하는 유튜버도 아니고 최신 IT 기기가 나오면 다 써봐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도 아니지만 저는 이걸 보자마자 너무 써보고 싶은 거예요. 이런 생각이 들었던 포인트가 아마 직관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살펴볼게요. 저는 이 6개 LCD 물리 버튼이 적용된 미니 제품을 선택했는데요. 키 개수로만 말씀드리면 6개, 15개, 32개짜리가 있어요. 근데 저 이 6개 짜리 사고 무지하게 후회했거든요. 한 15개짜리는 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막 이 사이트 저 사이트 다 연결해서 쓸 수 있게요. 일단 본격적으로 사용하기에 앞서서 이 엘가토 스트림덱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깔고 USB를 컴퓨터에 연결하면 이 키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점이 저에게 도움이 되었냐라고 물으시면, 일단 저는 정리 이런 거랑은 일평생 담을 쌓고 살아서 뭘 찾는데 시간을 진짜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 스트림덱은 막 어수선하게 너부러져 있는 제 방 안에서 필요한 물건을 딱 집어서 제 손에 쥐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주 업무가 글을 쓰는 직업이라서 문서창에 상주해 있긴 하지만 글을 다 쓰면 맞춤법 검사기도 돌려야 되고 홈페이지에 업로드도 해야 되고 업로드하기 전에 사진도 내려받아야 되고 제가 세봤는데 한 6개 정도 창이 필요하더라고요. 글 하나를 쓸 때요. 인터넷 웹창에 눈에 바로 보일 수 있도록 북마크를 할 수 있는 개수는 사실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즐겨찾기 목록에서 허우적 거렸었는데 그 지난한 시간을 이 엘가토 스트림덱이 말끔하게 청산을 해줬습니다. 적용된 버튼은 6개지만 설정을 통해서 물리 버튼 하나에 여러 개의 창을 순차적으로 다다다닥 띄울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 기본적으로 필요한 창 6개를 전 이 키 하나에 설정을 해놨고요. 또 폴더 안에 폴더를 만들어서 다른 창들을 세팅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저희 회사에서는 회의를 할 때 구글 밋을 쓰거든요. 근데 회의 종류가 한 3개 정도 있어요. 그때마다 회의 구성원들이 달라져서 화상 회의 주소도 달라지게 되는데, 이럴 때 이걸 누르면 바로 원하는 창으로 접속할 수 있어서 골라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축키를 저장할 수도 있어서 저는 이 마지막 버튼에 다른 유튜버 분 거 참고해서 만들긴 했는데 Alt F4 엔터를 저장해서 컴퓨터를 재빨리 끄고 퇴근하는 아름다운 결말을 맞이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 사용하는 프로그램에 따라서 얼마든지 설정을 다르게 할 수 있으니까 잘 사용하면 업무 시간이 단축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사용 중이신 분들이라면 어떤 기능을 어떻게 넣으셨는지 저도 되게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보시면 눈치채셨겠지만 이 키를 커스텀할 수 있어요. 엘가토에서 제공하는 이미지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운을 받거나 금손이신 분들은 직접 만드신 이미지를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짤도 넣을 수 있어서 저는 요즘 저의 최애 아티스트 본명 이동민, 활동명 조진님의 GIF 이미지를 넣어서 틈날 때마다 보곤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어떻게 보면 다른 분들은 되게 기능이 밋밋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심플함과 직관성이 이 기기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다만 아쉬운 건 케이블과 본체 일체형이어서 물건 험하게 쓰는 저 같은 사람들은 이게 훼손되면은 이 기기를 다시 사야 되나 약간 걱정이 되긴 했어요. MK2 모델은 케이블과 본체가 분리되니까 구매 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제품은 엘라고라는 브랜드의 MS2 충전 스탠드입니다. 이 제품은 애플 맥세이프 충전기를 방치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사용해 볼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도 맥세이프 충전기 나와서 보자마자 갑자기 괜히 너무 필요할 것 같은 압박이 들면서 냉큼 샀는데 케이블 길이 때문에 뭐 콘센트가 먼 곳에서는 사용하기 어렵다는 점도 있고 또 충전 속도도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방치를 해놨었거든요. 그런데 이 충전기를 거치대에 끼워서 쓰면 책상 위에서 빛을 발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책상 위에 놓고 쓸 거니까 뭐 케이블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아도 되고 또 모양도 심플하고 예뻐서 데스크 테리어용으로도 훌륭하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무게중심도 잡고 그냥 이렇게 계속 사용하려고 실리콘을 싸서 아예 이렇게 빼지 못하게 고정을 해버렸습니다. 또 사용하다 보니까 거치대가 얼굴을 마주보게 이렇게 살짝 기울어져 있어서 알림 확인하려고 이렇게 잠금 해제를 할 때도 Face ID 인식이 되게 잘 돼서 이 각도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터치하기도 되게 편하고요. 근데 USB-C 타입이 적용돼 있어서 그 PD 충전을 지원하는 충전기를 사용해야 된다는 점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버티컬 마우스 세계로 입문을 했는데 저의 첫 버티컬 마우스 바로 로지텍 리프트입니다. 저희 사이트에서 제품 출시 소식을 전한 바 있는데요. 제가 글을 쓰면서 저한테 영업을 당했거든요. 일단 로지텍에서 나온 기존 이 MX 버티컬에 비해서 크기가 되게 작아서 손이 작은 사람들이 사용하면 좋다고 했는데 마침 제가 손이 되게 작은 편이어서 딱 보자마자 이거구나 싶었습니다. 사실 버티컬 마우스가 이 독특한 모양 때문에 과연 적응이 될까 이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잖아요.
근데 우선 제 개인적인 입장은 뭐 이 제품이 좋다 어떻다를 말하기보다 이 모양에 적응하는 건 생각보다 되게 쉬웠어요. 일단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됐을 테니까 손에 이질감 없이 잘 붙더라고요. 이 제품은 57도 정도 기울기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이걸 사용하다가 제가 기존 마우스를 한번 이렇게 쥐어봤거든요. 근데 참 간사하게도 여태까지 잘 사용했는데 손목이 좀 약간 꺾이는 것 같은 기분이 들 정도로 뭔가 편치가 않더라고요. 평소 페이지 많은 문서 자주 보셔서 휠 많이 이렇게 돌리셔야 되는 분이나 손목 아프신 분들은 주저없이 버티컬 마우스로 넘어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버티컬 리프트는 일단 클릭 소리가 거의 안 들립니다. 소리도 적지만 클릭 구분감도 약해서 푹 들어가는 느낌은 확실히 덜한데 저는 이게 크게 거슬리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오히려 살짝만 눌러도 되니까 손가락의 피로도가 좀 덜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리뷰한 로지텍 메카니컬 키보드를 요즘 또 한창 사무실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 하나의 동글로 연결해서 쓰니까 되게 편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우스는 로지텍 키보드처럼 기기 세대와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옆을 보시면 페이지 앞 뒤로 가기 버튼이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좌측 버튼이 있고 여기 휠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또 하나의 버튼이 있는데 이걸 모두 로지 옵션즈 플러스 어플을 통해서 커스텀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확실히 작아서 좋은 게 옆에 이 버튼을 누를 때 MX 버티컬에 비해서 엄지 움직임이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아쉽게도 무한일 기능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충전식이 아니고 건전지를 넣는 방식인데 일단 저는 게으름뱅이여서 충전해서 사용하는 기기를 막 좋아하진 않거든요. 이어폰도 그냥 줄 있는 거 되게 오래 썼는데 이건 배터리식이라서 충전하는 번거로움이 없어서 이 부분도 장점으로 다가왔어요. 저는 버티컬이 처음이라서 사실 크게 불편한 점은 없었는데 근데 만약에 기존 로지텍 버티컬 마우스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키 위치라던가 뭐 크기가 조금 달라서 어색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손이 좀 크신 분들은 불편하실 수도 있으니까 실제로 한번 이렇게 보고 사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희 채널에서도 몇 번 소개해드린 제품인데요. 보스의 QC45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입니다. 저는 스티브 에디터가 하도 추천을 해서 속는 셈 치고 한번 써봤는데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업무 효율에 뭐가 좋냐? 귀틀막하기 딱 좋아요. 노캔 성능은 consumer 헤드폰 중에서는 거의 탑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 뭐 콘텐츠 만들거나 유튜브 영상 뭐 편집할 때도 물론 유용하게 쓰고 있지만 키보드 빌런들의 타자 소리로부터 그리고 또 말소리 같은 거 사무실에서 나는 온갖 소리로부터 방해 없이 업무에 딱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또 특히 사무실을 나가서 뭐 집이나 카페 등에서 업무를 볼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 QC45 노캔 성능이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소니 WH-1000X 마크 5나 에어팟 맥스, 보스 NC700 등등 다른 제품도 노캔이 좋은데 왜 QC45냐? 사실 저는 이 착용감 때문에 이 제품을 계속 사용하는 것 같아요. 특히 235g이라는 이 가벼운 무게와 이상적인 장력 덕분에 착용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다른 제품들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좀 안락함을 주는 게 있고요. 이 밖에도 화상회의를 하거나 이럴 때도 요긴하게 쓸 수 있고, 또 멀티포인트 기능이 있어서 영상을 보거나 음악을 듣거나 통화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도 별도 조작 없이 헤드폰 버튼 하나만 눌러서 전환이 가능한 그런 소소한 편의성도 참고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제 책상이 아마 저희 회사분들 책상 중에 가장 뭐가 많이 올려져 있는 책상일 텐데요. 뭐 책부터 시작해서 잡스러운 뭔가가 되게 많아요. 정리를 한다고 하지만 며칠 지나면 또 다시 상태 안 좋아지는 거 공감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래서 뭐를 찾을 때마다 그 작은 책상에서 항상 막 뒤적뒤적거리고 찾곤 하거든요. 제가 그 짓을 수년간 해오던 찰나 대만의 베이스를 두고 있는 사무용품 디자인 브랜드 HMM이라는 브랜드를 알게 됐고, 제가 은근히 가위를 되게 많이 쓰거든요. 뭐 영수증 처리하거나 이럴 때. 근데 이 브랜드에서 나오는 제품 중에 이렇게 자석을 이용해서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또 이거를 이렇게 세워서 쓸 수 있는 아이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제가 본 가위 중에서 제일 예뻐서 샀는데 뭐 대만이나 일본 디자인 어워즈에서도 상을 탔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눈앞에 서 있는 제품을 베이스에서 제거해서 사용하면 되니까 뭔가 이렇게 헤매고 앉아있는 시간을 없앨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자성이 적용되어 있어서 이렇게 기립할 수 있다는 이런 참신함도 되게 좋았습니다. 소재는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졌다고 하고요. 근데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되게 책상 분위기가 확 살잖아요. 또 이걸 보고 이렇게 서 있는 제품을 또 찾아봤는데 인벤터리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펜도 구입을 해서 이렇게 나란히 책상에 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독특하고 고급스럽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5개의 제품 어떠셨나요? 문서 작업하는 게 전부인데 IT 기기까지 뭐 필요 있겠어? 라고 생각하셨던 문돌이 분들 생각이 조금은 달라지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없이도 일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겠지만, 그리고 이 제품들을 쓴다고 제가 갑자기 막 일잘러가 되는 것도 아니었지만 저는 일을 할 때 작게나마 물리적인 시간과 정신적 스트레스가 좀 줄었거든요. 만약 살짝이라도 관심이 가시는 아이템이 있다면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